벌써 3일이 지났는데 이 예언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군. 그를 믿은 것이 큰 실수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대족장님, 전 부족이 명령에 따라 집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오려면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렇다면 어서 야영지를 준비해야겠다. 전사들이 도착하기 전에 식량과 숙소를 충분히 준비해 놓아야 한다.
네, 대족장님.
전사여, 그롬마쉬 헬스크림 소식은 아직 없나? 전쟁 노래 부족과 함께 벌써 도착했어야 하는데 말이야.
아직 없습니다. 헬스크림님 쪽 소식은 한동안 듣지 못했습니다.
젠장 그롬마쉬, 대체 어디 있는 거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화면 상단에서 버튼이 반짝이는 건 퀘스트 일지가 업데이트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자세한 목표를 확인하려면 퀘스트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일꾼은 금을 채취하라는 명령을 받으면 자동으로 금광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전당 사이를 왕복하며 금을 채취합니다. 여기 추가 일꾼이 있습니다. 금 채취 속도를 높이려면 건물의 집결 지점을 지정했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이 건물에서 훈련을 마친 유닛은 자동으로 집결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집결 지점을 설정하려면 유닛을 생산하는 건물을 선택한 후 원하는 위치를 우클릭하십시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네.
보유한 금의 양은 화면 우측 상단에 표시됩니다.
좋아요, 좋아.
일꾼이 금을 채취하여 전당으로 가져갈 때마다 금 보유량이 증가합니다.
꿈을 대지 마라.
금이
유닛을 훈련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전당을 선택하면 하단 중앙에서 유닛 생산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준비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늘어난 인구를 유지하려면 오크 진지가 더 필요합니다. 진지는 식량을 공급하여 추가 병력을 훈련할 수 있게 해줍니다. 진지를 건설하려면 먼저 일꾼을 선택하십시오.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온다부.
준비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좋아.
작업 완료.
명예를 위하여.
준비 완료.
명예를 위하여.
네.
이제 병영을 건설하였으니 그런트를 훈련하여 병력을 충원할 수 있습니다.
준비 완료.
그런트를 훈련하려면 먼저 병영을 선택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전쟁 준비실을 적절히 배치하면 나무를 채취할 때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일꾼 중 한 명에게 지시하여 다른 일꾼이 나무를 베고 있는 근처에 전쟁 준비실을 건설하십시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퀘스트 완료에 필요한 만큼 그런트를 훈련하십시오.
클레갈 노갈. 준비 완료.
몬다부. 좋아. 좋아.
로크나라시. 로클레갈 노갈. 준비 완료. 네. 기꺼이 합조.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 목숨을 호드에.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작업 완료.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이제 진지 건설이 완료되었으니 진지를 건설한 일꾼에게 다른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둠해머를
내 목숨 호드에.
좋아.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좋아. 좋아. 명예를 위하여.
내 목숨을 호드에.
온다부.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연구 완료. 내 목숨을 호드에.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좋아.
네. 일하자 일. 일하자 일. 할 수 있고 말고요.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전진수 더 건설해야 합니다.
네. 좋아요, 좋아.
너희 오크는 얼라이언스 수용 정책을 위반했다. 우린 이미 너희 지도자 중 하나를 생포했다. 지금 항복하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대족장님, 저들이 우리 지도자 중 한 명을 생포했다고 합니다. 혹시 그롬마시님이 아닐까요?
아니길 바랄 수밖에. 하지만 그게 사실이라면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 록타로갈! 전사들이여, 나를 따르라. 인간들을 몰아내자. 로클레갈 노갈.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부. 둠해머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연구 완료.
정령들이 동요하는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작업 완료. 네. 기꺼이 합조.
추악한 인간들을 처치했습니다.
스랄과 병력을 이끌고 다리를 건너 그롬 마쉬를 찾으십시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
전투 중 건물 하나가 손상되었습니다. 손상된 건물을 수리하려면 먼저 일꾼을 선택하고 수리 버튼을 클릭한 후 수리하려는 건물을 좌클릭하십시오.
작업 완료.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내 목숨을 호드에.
온다부. 온다부.
내 목숨을 호드에.
명예를 위하여. 좋아.
작업 완료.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내 목숨을 호드에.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뭘 원하십니까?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대장님?
로클레갈 노갈. 좋아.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네? 내 목숨을 호드에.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내 목숨을 호드에.
온다부.
더욱 커진 부대 규모를 유지하려면 자원 수입의 일부를 사용해야 합니다.
꿈을 대지 마라.
이러한 비용을 유지비라고 합니다.
로크나라시.
뭘 원하십니까?
로클레갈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내 목숨을 호드에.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최후를 맞이해라. 로클레갈 노갈.
호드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네?
정령들이 동요하는
뭘 원하십니까? 어?
꿈을 대지 마라.
대장님?
불렀소 대족장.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엇이 필요하오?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로클레갈 노갈.
무슨 일이오?
여러 마법 유닛들을 함께 조종할 때 각각의 마법 유닛으로 빠르게 전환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소그룹 인터페이스를 이용하면 개별 유닛을 선택할 필요 없이
나를 인도하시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편리하게 유닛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필요하오?
로클레갈 로갈.
무슨 일이오?
현재 선택한 유닛들은 화면 중앙 하단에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불렀소 대족장.
작은 초상화로 표시됩니다.
나를
로클레갈
이 유닛
인도하시오.
로갈.
초상화 중에서 노란색으로 강조 표시된 유닛은 현재 선택된 소그룹입니다.
명예를 위하여
탭키를
꿈을 대지 마라.
불렀소 대족장.
누르거나 노란색으로 강조
정령들이
무엇이
표시되지 않은 유닛의
동요하는
필요하오?
초상화를 좌클릭하면
로클레갈
무슨 일이오?
소그룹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로갈.
이때 선택된 소그룹의
무엇이
내가 바로
마력이 명령창에
필요하오?
대족장이다.
표시됩니다.
호드를 인도하시오.
오바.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불렀소 대족장. 무슨 일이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꿈을 대지 마라.
무엇이 필요하오?
로클레갈 로갈.
불렀소 대족장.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꿈을 대지 마라.
무슨 일이오? 나를 인도하시오.
로클레갈 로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불렀소 대족장.
로클레갈 로갈.
무슨 일이오?
대족장님, 그롬마시님이 붙잡혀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경비탑의 감시가 삼엄한 지역입니다.
하늘어서 탑을 파괴하라. 헬스트림을 구해야 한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엇이 필요하오? 불렀소 대족장.
꿈을 대지 마라.
나를 인도하시오.
로클레갈 로갈.
그리하겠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무슨 일이오? 호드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불렀소 대족장. 나를 인도하시오.
로클레갈 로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엇이 필요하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슨 일이오?
꿈을 대지 마라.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로클레갈 로갈.
불렀소 대족장.
꿈을 대지 마라.
무엇이 필요하오?
로클레갈 로갈.
불렀소 대족장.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그런 맛이 괜찮소.
덕분에 난 무사하네. 자존심에만 상처를 입었을 뿐이야.
다행이군. 이제 이곳을 떠나 인간의 영토를 영원히 등지려고 하오.
때가 왔군. 날 따라오게 좋은 생각이 있네. 하하, 인간의 배를 타고 떠나는 게 어떻겠나.
완벽하군. 그래도 호드의 나머지 인원들을 기다려야.
호드가 집결했습니다. 대족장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이제 떠나게, 스랄. 서쪽의 칼림도어 대륙으로 가게. 그곳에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는 운명을 찾게. 그러면 동족을 구원할 수도 있을 테니까.